오, 오, 오.
아, 기름 있네 이거.
넣어놨어요.
헐.
다 썰어야지.
<laughs>
시작해야겠다.
와, 발소리부터.
헐.
<laughs> 오, 발소리부터 막 너무 많아요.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렉이 너무 심해졌다 근데 진짜.
프레임이 16.
잠깐만, 카페 문이 잠겨있는. 발자국 소리. 적.
뭐야?
우와.
총알, 총.
죽였어, 죽였어. <laughs> 죽였어.
죽였어요? 헐.
헐, 대박. 어떻게, 어디요?
여기. 와, 깜짝 놀랐다.
와, 대박. 그냥 모신 가져가지고.
와, 한 방에 못 까버리네.
<laughs> 와,
야, 한 방에 뒤져요, 그거.
와, 얘 풀템이에요. 템 엄청 많어.
어떻게
와, 지린다. <laughs> 개세다.
지렸다. 아니, 꼭지님 갑자기 뛰어가길래 왜 저러나 했는데.
<laughs>
<laughs>
헐.
깜짝 놀랐다, 진짜.
걔도 깜짝 놀랐겠다, 씨.
갑자기 전기톱 들고 달려와가지고 찍어버려.
그니까.
어, 좀비.
어,
오, 농농농농농농농농.
꼭지님 얘한테 리피터 탄하고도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총알 맞네.
아, 리피터 탄 여기다 넣어야겠다. 제가 드릴게요.
어어어.
와, 설마 했는데 문 닫혀 있어서. 문 열자마자 있어버렸네, 씨. 걔, 완전.
와, 진짜 풀템이네.
네. 걔 완전 좌절하게 전기톱한테 죽은 건 아마 처음일걸요?
와, <laughs>
저 지금, 와, 며칠 시간 하면서 전기톱에 죽은 적은 한 번도 없는데.
아, 대박.
자괴감 드는 거 아니야?
아유, 내가 이러려고 데이즈했나.
제가 모신 가져가도 될까요?
네, 쓰세요.
음.
잠깐만, 저 피아노 집
아니, 두 개 다 써요, 두 개 다.
아유,
문 닫혀 있었던 것 같은데, 처음에.
피아노지? 그래요?
누가 연 적 없죠, 우리?
네.
네.
저는 안 갔어.
가봐야지.
<laughs> 저 전기톱 드리고.
여기도 가가지고.
와, 전기톱 개돌로 돼버리네, 이게.
어, 뭐야.
전기톱 진짜.
어, LZ 또 있네?
어, yes.
잠깐만, 2층에 없겠죠?
설마.
지금 가진 않았는데.
2층에 없겠지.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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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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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요?
있어요.
오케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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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잠깐만, 내가 아니야, 내가 쓸게, 내가 쓸게.
우리 쪼고 있어요.
내가 갈게.
저기 있다고요?
네.
아, 제가.
조심, 조심. 나이스 샷. 오.
Nice.
이겼어요?
역시 Draco.
와, 드라코님.
브레이크 브레이크 continue continue.
브레이크
Hello, dude.
저 버그 걸림, 버그 걸림. 꼈음, 꼈음.
무슨 버그.
나갔다 와야지.
오, 얘도 풀템이야. 템 엄청 많아요.
어, 와, 대박.
와. 아, 얘 그럼 개 쫄렸겠다.
와, 씨. 그러니까 이거 혼자 있을 리가 없거든.
아, 맞네.
좀비 와요, 미안해요.
와.
제가 좀비 다 죽일게요.
그.
오케이.
오메.
어, 지금 올라오는 거 제가 잡을게요, 제가.
깜짝아.
네.
네네.
오케이.
샷건으로 잡으면 템을 못 먹어.
<laughs> 아이템 다.
아, 근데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잘했다.
네네. 수고하셨, 잘하셨어요. 네.
역시 이게 생존의 가마 아니겠습니까?
어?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투명 좀비다.
에?
투명 좀비다.
아, 투명 좀비.
투명 좀비.
어, 좀, 어, 뭐야.
누가 하나 더 있다.
에?
밖에 나왔어.
누가 영화 하는데요?
그러네.
영화?
네.
이제 누가 영어 썼어요?
저기야. 총
아,
뭐야, 뭐야, 뭐야.
있어.
총.
야, 다리 부쉈어.
잡았어요. 오.
잡았어요?
네, 잡았습니다.
어, 잠시만, 저 투명 좀비가 저 때리고 있어요, 지금. 피 나고 있다.
그거 창고에다 가두죠.
좀비 맞네.
따라. 가지고.
좀비 잡을게요.
헐, 이 스포터 있었어요. 애들 템이 왜 이렇게 많아?
어, 뭐야, 뭐야, 뭐야.
다리 빵.
저 카페에 다시 들어갔는데
아! 투명 좀비 여기 있다.
어디, 어디.
왜 이렇게 많죠, 투명 좀비가?
투명 좀비 못 때려.
헐.
와, 왜 이렇게 많아? 지금 두 마리 있어요, 투명 좀비.
뭐, 다친 사람 있어요?
없어요.
네, 저 피 남았어요, 지금.
아, 그래요? 저 창고로 갑시다.
네.
저 안전한데. Bandage 하세요. 와, 정신없이 막 세 명.
네.
드라코님이 이렇게 다리 쌌잖아요.
네.
엎드려가지고 딱 조준하더라고요, 저를.
누구네요?
네, 그래가 죽였는데 보니까 스포터에 탄창 30발 있었어요.
간다.
씨. 죽을 뻔했어요.
네.
드라코님, 저 보인다.
Shit, lagging. Don't worry, I have many ammo.
온다, 온다.
Don't worry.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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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다행히 총은 없나 보네.
네, 도끼로 싸우네요.
Oh, lag, lag,
으흐흐.
오, 왜 이렇게 사람이 많이 왔어?
Killing time.
Hello? 기절했어. 살려야 돼.
살려, 살려. 제가 살릴게요, 제가 살릴게요.
난 medic이니까 살려야 돼. Medic의 의무가 있어. Don't give up.
어,
Don't give up. You can do it. You can do it.
아우, 죽었다.
Then you. 아우, 아우.
Goodbye, dude.
이제시? 이제시 그거네. Shotgun? Double barrel shotgun.
음료수 하나 먹어야겠네.
안 뺐으니까 마셔야지.
죽여야지.
죽었어요.
전기톱 안 떨어짐. 뭐야, newbie 하나 지나간다.
어디, 어디?
왼쪽, 왼쪽.
왼쪽이면 해안가?
Newbie 두 명인 것 같은데?
두 명이에요? 그럼 저쪽인가?
네, 들판.
네.
아까 newbie도,
맞네, 맞네. 대치 중이네, 두 명이서.
원래 완전.
안녕.
오케이. 거기 기차길이랑 베리지노 가는 그 녹색 집들, 2층 녹색 집들 있잖아요.
네. 네, 들이면 저쪽.
네. 거기 사이, 하나 죽였어.
죽여버리고.
두 명이에요, 두 명. 세 명이었어.
세 명인데?
예.
챙. 나 맞았어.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전기톱 뺏기면.
멀리 뛰세요, 멀리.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하나 더, 하나 더.
네.
있다.
두 명.
오, 두 명. 아이야.
나 맞다.
엉컨 되면 안 돼요, 엉컨.
제가 잡을게요, 드라콘.
잡았어요?
아니, 아니, 뛰어가고
거의 반죽음, 반죽음.
아, 튀었네.
죽였어, 죽였어.
죽였다, 죽였다, 죽였다. 헐. 전기톱 살인마인데?
계속 뛰고 있어요, 얘.
네.
사과.
있다.
Ah, you got such a good words, buddy.
몰핀하고 챙길게요.
Are you a fucking girl?
뉴비 갑자기 왜 이렇게 많아?
오.
아, 힘들어.
명이 많아.
많은 게, 많은 게요.
오, 미안해.
잠깐만, 저 드라코님인데?
이건가? 전기톱.
아니요, 저는 사과밭.
지금 타이어 들고 계시는 거.
어우.
네.
아, 크로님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오, 타이어 여기 있다.
<laughs> 타이 들고 오셨어.
섹시하시네. 타이어 전기톱 막을 수 있나? 이런 각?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헐. 안 보인다.
<laughs> 아,
와, 이거 완전
인장.
숨으면 죽겠네.
<laughs> 메탈 기어
이거
저때
솔리드.
밖에 있으면 안 보이겠다 진짜.
이러고 이거 가져가세요, 이거. 저 newbie 두 명.
저건 People.
어, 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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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비.
오, 두 명, 두 명, newbie 두 명, newbie 두 명.
쏠게요.
안녕, newbie들아.
네.
쏠까? 오.
오, 한 발 맞았다.
Hello, bitches.
오케이.
오, 맞았다.
죽었네.
오, 대박.
한 대.
의자요.
헐. 전기톱 살인마.
어이, 어이.
잠시만.
Are you the girl from before? Girl from before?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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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전기톱 살인마.
두 대. 오케이, 다운.
어이, 어이. 어, 죽었다.
다운.
오, 아니 거리 차이가 엄청 많이 나네. 그러니까 one.
기절인데? 내가 끝내줘야지.
헐.
어, 잔인하다.
저희 슬 올라가 봅시다. 오, 저기 newbie 하나 또 있다 저.
오케이.
Hey, hello.
어, 대화를 시도합시다.
Hey, don't run away. Hello.
Hello. Hello, guy. Hello, guy. I'm murder.
Hey, we're friendly.
I'm murder.
I'm dead. 왠지 한국인 느낌인데.
Hello.
왜?
What your from? What your
Hey, we're
나
저 때린다,
friendly.
때렸어.
We're friendly.
때린다.
You bitch. You bitch. We're friendly. Friendly.
뒤에 하나, 두 명 더 있어요.
뒤에.
오, 두 명 더 있어, 두 명 더 있어, 두 명 더 있어.
존나 많아, 존나 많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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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헐. 지금 다 죽입시다.
죽일게요.
다 죽이고 그냥.
네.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빵야, 빵야.
와, 얘 잘 때리네. 오, 나 죽겠다, 저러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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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잘한다. 좀만 조심하세요.
오씨, 나 다리 배들리 됐어.
잡았어요, 잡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때렸어. 많이. 어우, 나 맞았어.
야.
잡았어요. 둘 더 있는데?
Nice, 잡았다. 와, 잘한다, 얘, 진짜. 썸머님 괜찮으세요? 한 두 번 맞으셨잖아요.
네, 맞았어. 다리 바지 루인 됐어요. 걔 때문에. 씨.
와, 나 씨, 진짜 잘 맞춘다.
네.
야, 전기톱으로 7명 죽였다.
진짜 대박.
진짜 이거 너무 센데?
<laughs>
전기톱 살인마.
어떻게 하니?